전화 좀 받아라, 이 개새. 어이, 민준아. 어, 친구야. 아, 왜? 아니, 왜 안 한다는 거야? 어? 아니, 내 입장 신경 쓰지 말고 나 이유나 한번 들어보려고. 야, 민준아, 여자친구들은 다 안 된다 그러지. 이게 1000% 안전하다고 해도 다 안 된다 그러지. 왜 그걸 같이 결정하냐? 다 큰 손. 야, 답답해서 하는. 아, 됐고, 민준아, 너 지금 운 좋게 됐어. 너 지금 중간에 안 한다 그래가지고 내 소개비 300을 너한테 주래, 그 형이. 그리고 너 대출 3천 받았지. 거기 이자 10%면 얼마야? 300이잖아. 더 해봐. 그래, 600이야. 너 한 달 일해서 150밖에, 그래, 150 번다면서. 15분 고생하면 600이 생긴다니까. 야, 그리고 내가 무슨 사기꾼 같아가지고 이 말을 안 하려고 그랬거든? 이거 내 동생도 했어. 걔는 7천 받아가지고 700 땡겼어. 근데 별 탈 없어. 야, 봐봐. 이게 사기면 내가 너한테 권유를 못하지. 내 가족이 한 건데. 안 그러냐? 뭐? <laughs> 아니, 헛웃음이. 아니, 그게 언제적 돈인데 지금 얘기를 하냐. <laughs> 야, 이 씨발, 너 내가 웃기냐? 야, 성격 죽여가면서 맞춰줬잖아. 어? 야, 씨발, 너 지금 나 만날래? 그건 싫어? 아니, 잘해줄 때 잘해줘야지. 너 지금 나 보기 싫지? 그럼 3천 바로 붙여. 대답 안 해? 아, 처음부터 이렇게 했어야지. 왜 화를 내게 만드냐. 붙여. 고맙다, 민준아. 아씨, 처음부터 세게 나갔어야 돼. 잘해줄 이유가 없어.